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징몽TV의 징몽입니다. 아, 잠깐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다시 자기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징몽TV의 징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징몽TV의 멤버 해보십니다.
네, 오늘은 라이벌로 돌아왔는데요. 봐보십시오. 359개, 저는 이제 41개만 더 모으면요, 제가 화염방사기 살 수 있습니다. 박수! 자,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요, 꼭 화염방사기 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볼게요.
징징님, 어느 순간 61이 되셨습니다.
왜요? 우리 안경쟁님도 어느 순간 52렙이 됐네요. 우리 같이 10렙 차이에요.
50렙 찍느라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어요.
아, 맞아요.
100렙 이상은 만나가지고, 그런데 1대1로 제가 이겼죠. RPG 아레나 들어가지고.
아, 그쵸. 일단 레벨 봐봅시다. 몇 레벨이세요, 혹시?
2렙이랑 몇 22렙.
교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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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교차로. 오케이. 제가 교차로에서 제가 헤드를, 우리 뭐냐, 방금 몸풀기 할 때 제가 헤드 제가 다 맞춘 거 봤죠?
아, 네, 봤습니다.
어땠어요?
아주 칼. 저 사탄 스프레이 단검 수류탄 들었습니다.
어차피 쟤네가 어차피 무조건 저기로 갈 것 같거든요.
무조건 무조건.
저기 있어요.
한 명 봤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한 명은 여기 섬 쪽.
뒤에!
한 명이 돌격을 잘 써요.
그냥 돌격을 잘 쓴다고요?
아주 잘 써요.
아, 좀 매서운데요? Hello. 아, 나도 얼음이야. 아, 진짜. 야, 지금 좀 보여줄래, 친구야? 아!
이 친구 돌격 스프레이 주먹 수류탄 들었습니다. 저 20렙 친구.
아, 그럼 제가 쇼티 말고 저도 오늘 스프레이 들게요.
아까 제가 죽어서 봤거든요.
네.
다 보였어요.
마이크 배터리 얼마 안 남았나봐요. 뭐야? 어?
주먹, 아, 단검! 단검!
아, 나.
아니, 그걸 채울 때가 아니라 뒤를 봐야죠.
나플?
그걸 채울 때가 아니라 권총을 채우셔야 되죠. 예?
저 마이크 안 쓸게요.
아, 쓰세요, 그냥.
아니에요. 아, 이거 충전해야 돼요.
깜짝아. 깜짝이야, 뭐 여기 있어요. 아니, 어디 가서 계속 죽는 거예요? 예? 아저씨? 앙해모찍님! 어이, 앙해모찍님? 헤이! 앙해모찍님 움직이세요! 앙해모찍님!
죄송합니다. 제가 많이 늦었죠?
아니, 저기요.
뭐예요?
어이.
<laughs>
어이. 어이, 당신 정신 똑바로 차리시오. 이겨야 돼요, 우리. 우리 62레벨이라 52레벨이 35레벨이라 20레벨한테 져서 창피하게 냅둘 겁니까? 예?
한 명 죽었어요.
잘했어요. 예, 한 명씩 아파트에 있어요.
봤어요?
어? 어디 갔지?
아니면
제가 밑에 한번 탐색할게요. 없어요.
끝까지 봐야지, 이 자식아. 저격자리, 저격자리!
일자리 오케이.
안 뽑으려고 그랬어.
아따. 근데 어차피 어떡하나. 나 풀피 어째 저격수 좀 잘 쓰는 친구죠.
네, 아주요.
어이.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어째, 쟤 천재인데요? 어떻게 할 건데?
아, 지금 핸드폰인데 저런 실력을 쓰고. 안 돼요. 저요, 저요, 저요. 졌다. 저쪽에 있는데. 졌어요.
이겼어요.
왜요? 아, 부상 썼구나.
아, 쯔쯔쯔. 이거예요.
저쪽으로 갈까요? 저 저격자리 말고.
네. 여기가 장땡이에요. 아, 여기 무조건 있다니까요?
여기 저격자리, 저격자리.
위에, 위에. 아, 계단에 있었는데.
아니, 좀 제발 좀. 아니, 왜 계속 죽으셔, 혼자. 예?
야, 요, 야요.
야.
이거.
야, 니 뭐하냐? 안기부팅에 벌써 죽으시면 어떡해요.
징징몽님.
아, 진짜. 내가 사고 싶은 걸 명연습해야 되겠네. 근데
방패 살까요? 저격소총 살까요?
당연히 저격이죠. <coughs> 예? 모르겠나요?
아니요. 잘 들리시죠?
네?
잘 들리시죠?
네.
네.
몇 레벨 몇 레벨이에요, 얘네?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
아레나. 제발. 오케이!
무조건
잠깐, 오케이라고 말할 상황이 아닌데, 요거는.
맞습니다.
자, 우리 긴장 풀고 바로 빡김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도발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도발하다 우리가 져요. 무조건 도발하는 사람이 진다.
하지 말고.
잠깐만요. 아, 봐봐야 흑하지 말라고 했어요.
해봐라, 하지 말고.
한 명 컷.
돌격 잘 쓰는 애 또 만났다. 진짜 돌 잘 쓰고 있는데.
어? 어째 아니에요. 쟤 조용 잘 쓰는 게 아니에요. 쟤 저격했잖아요.
아. 그럼 나도 RPG 들어야지.
안경등에 RPG 못 사시잖아요.
소리 약간 좀
아니, 설마 사탕 오토빨로 하는 거잖아요. 맞죠?
진짜 열심히.
아니,
너무 잘해.
우리가 못하는 거야. 제니가 잘하는 게 아니고.
아. 형님.
쟤네는, 왜요?
하려고 치는 거군요.
한 명 컷, 일단. 한 명 더 컷! 더블 킬!
이거 내가
베이컨 대가리 들어. 자, 이런 식으로 그냥 풀고 갑시다. 아시겠죠? 오케이, 나이스!
샷! 오!
그리고 저격.
Hello! 님 머리에서 빛이 나. 빨주노 빠는 거.
<laughs> 실수해왔습니다.
컷!
<laughs> 하하하하. 아, 저 비보이 해도 되겠네. 난 이걸로 기선.
아, 기선제압이요. 어? 요걸? 깜짝 여기! Help help! 아. 나이스! 마지막 뒤, 뒤! 악마장님 뒤 조심해야 돼요! 앞 좀 나이스! 인증샷!
안 돼.
이게 52레벨의 클래스, 이게 안기부팅의 클래스입니다.
일단 기선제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요.
아, 그렇긴 해요. 여기 온다! 에이, 저 빨피, 빨피, 빨피야.
너무하니 여기서 나 빅스테이지 갖고
까보지 말라면서요. 내 머리에서 빛이 나. 빨주노 빠는 뭐.
님도
어, 잠깐 때 slingshot 쓰는데? 아니, 한 명 slingshot 쓰는데.
머리야 나
아니, 그것 때문에 제가 웃겨서 졌잖아요.
안 되겠다.
오케이, 한 명 100 데미지 입혔고요. 한 명 컷! 여기다, 지금 앞에. 뒤에서 공격하면 어떨 건데? 어? 나이스!
이렇게 정면에서 돼요?
급소!
찌찌뽕.
뻑지띠?
Let's go.
여기서 이기실 수 있죠?
자만하지 말아요. 예,
와, 한 명, 한 명. 151래 지금 와파 개사세요. 컷! 네 머리에서 빛이 나. 빨주노 파남보. 앞으로 와요.
아, 맞출 건가요?
자, 쉿. 자, 오늘은 징징몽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징징몽 라이벌을 해보았다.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징몽TV의 징징몽이었습니다. 모두 안녕.
징징TV 양해보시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